22번입니다. 22번에 보시면은 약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Y는 절대값이 붙어 있는데 여기 안에 또 가우스가 있어. x-2 가우스에다가 절대값 붙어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x의 범위가 3 사이라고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제 저희가 이거를 정리를 해봤는데 가우스 x 때문에 약간 불편함이 있어. 그래서 저희가 먼저 생각하실 거는요, 여기 있는 값을 요 범위에 맞춰서 쪼개기만 할 거예요. 무슨 말인지 되시겠습니까? 얘가 정수가 변하는 점은 x가 정수가 변할 때 그대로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부터 x의 값이 0인 범위 하나, 0에서부터 x가 1인 범위 하나, 1에서부터 x가 2가 되는 범위 하나, 2에서부터 x가 3이 되는 범위 하나, 마지막으로 x가 3일 때 이렇게 나눠서 생각한다고 한다면 여기 안에 함수 요거부터 그릴 거야. 나는 얘부터 정의할 건데 요 범위상에서 얘 값은 분명히 그 마이너스 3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나왔다 치면 마이너스 2겠죠. 마이너스 2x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오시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왔다 치면 0일 거예요, 얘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3 넣었을 때가 3을 넣어야 되네요. 3 넣으면 1, x, x 이렇게 약간 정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은 이건 사실은 9겠죠. 아, 9란다. 죄송합니다. 3이겠죠. 해봤자 그렇게밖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내가 일단 먼저 그릴 거는 뭐부터 그릴 거냐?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1일 때 1, 그 다음에 2일 때, 그 다음에 3일 때. 여기서 먼저 그릴 거는 절대값을 씌우지 않는 함수 생각하시면 돼요. 요 함수부터 그릴 거예요. 요 함수부터 그릴 건데 범위에 따라서 함수 표현이 약간 다르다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대충 1, 2, 3. 대충 여긴가? 등호가 여기 마이너스에서 포함되어 있네요. 여기서부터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이야기가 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. 여기서부터 약간 이렇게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0이네요. 색칠해서 약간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여기가 잡힌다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저는 뭐 할 거냐? 절대값만 씌울 겁니다. 그러면 이 노란 색깔 뒤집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. 그래서 이렇게 돼요. 여기는 색칠되는 상황이겠죠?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올라가게 될 거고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야기 될 거고, 여기는 그대로 찍히고, 여기도 그대로 찍히는. 약간 이렇게 된 주황 색깔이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치역이 설정되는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0에서부터 그 y라고 하는 치역이 어디까지? 지금 3까지 범위를 만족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답이 1번 같은 경우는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